할렐루야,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. 주님, 이 불빛 참으로 아름답습니다. 주님께서는 소금과 빛이 되라고 하십니다. 소금과 빛, 바로 어둠 가운데서 자신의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사랑의 주님, 이 불빛들은 낮에 태양광을 받아서 저축하였다가 어두운 밤에 이렇게 자기들의 밝음을 나타냅니다. 아름답습니다. 주님의 세계는 참으로 아름답습니다. 주님, 저도 이렇게 아름다운 빛, 말씀으로 말씀을 저축하였다가 그 말씀으로 빛을 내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사랑의 하나님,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바라크.